오늘은 해발 400m 자연의 다양한 아름다움과 사계절 변하는 산의 경치를 볼 수 있는 산자락에 위치한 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외지분들이 모여 사는 가구수 약 10호 정도의 산골 마을이고요. 반듯한 집터에 유실수가 가득하며 넉넉한 크기의 텃밭이 있고요. 주말용 주택이나 1인 거주용으로 적당한 작은 주택이 있습니다. 외지에서 오시면 삼랑진 IC에서 15분 거리이고요. 마을을 지나 산 쪽으로 약 1.5km 정도 진입합니다. 주변에 혐오시설이 없고요. 산으로 둘러싸인 공기와 경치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우리 집 토지 면적은 249평이고요. 주차 집안에 2대 정도 가능합니다. 집 앞에는 관리하기 편하게 깔끔한 마당이 있고요. 유실수가 가득하며 넉넉한 크기의 텃밭이 있습니다. 2018년 건축한 주택은 면적이 14평이고요. 방 1개에 거실, 주방, 화장실 구조입니다. 햇살이 잘 드는 남향집으로 거실에는 통창이 있고요. 전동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자연에서 오롯이 쉴 수 있는 자연 환경이 좋은 주택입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밀양시 삼랑진읍 우곡리에 위치한 주택 현장에 나왔습니다. 제가 저 아랫마을에서 산 쪽으로 올라왔는데요. 약 1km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산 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가 제일 끝마을인 것 같습니다. 이 뒤로는 이제 더 이상 집들이 없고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고요. 주변에는 집들이 띄엄띄엄 가구수가 한 5채에서 6채 정도 되어 보이는 산골 마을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진입도로는 이렇게 외길로 계속 올라옵니다. 도로가 조금 불편하니 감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지금 거의 산 중턱까지 올라온 것 같고요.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고즈넉하고 조용한 곳에 위치한 산골 마을로 조용하게 머리 식히실 분, 힐링하실 분에게는 아주 안성맞춤인 것 같은 위치입니다. 집 토지 면적은 249평이고요. 앞쪽에 보이는 이 공간은 대지입니다. 대지 면적은 116평이며 나머지는 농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 주차를 하는 곳과 아래쪽에 텃밭을 쓸 수 있는 이 공간까지 해서 모두 토지가 249평입니다. 들어오는 이 진입도로도 일부 포함되어 있고요. 주택은 주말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지은 작은 주택입니다. 면적은 14평입니다. 물소리와 새소리밖에 들리지 않는 아주 한적한 산속입니다. 네, 축대를 이렇게 쌓아서 주택을 건축하셨고요. 텃밭은 이 길 아래쪽에 토지를 텃밭으로 사용하셨는데 지금은 텃밭 농사는 안 지으시는 것 같습니다. 오셔서 이곳을 개간하셔서 텃밭 농사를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산이라서 이렇게 소나무도 아름드리 멋진 소나무도 있고요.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우리 집 전용 주차장입니다. 따로 잔디는 깔지 않으셨고요. 관리하기 쉽게 이렇게 파쇄석을 다 깔아 놓으셨습니다. 주택을 경계로는 유실수를 많이 심어 놓았고요. 저 안쪽에 조금 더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주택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옆마당입니다. 안쪽 마당입니다. 이곳에도 유실수가 여러 그루 심어져 있고요. 수도를 설치해 두셨네요. 수도가가 있습니다. 네, 뒤쪽도 축대를 이렇게 쌓아서 집을 지으셨고요. 네, 우리 집 뒤쪽입니다. 주택은 남향으로 건축하였고요. 집 앞쪽으로는 막히는 거 없이 이렇게 탁 트여 있는 경치도 있습니다. 네, 경치가 좋고요. 아래쪽에 개울이 있습니다. 이곳에 있으니까 이렇게 개울 물소리가 들립니다. 개울가도 우리 집 옆에 있고요. 주택 내부로 들어오시면 현관이 있고요. 키높이 세칸 신발장이 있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우측에 거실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화장실이 있고 좌측에 주방이 있으며 안쪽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주택은 이렇게 방이 한 칸 있고요. 작은 주방과 화장실 그리고 거실 구조의 주택입니다. 건물 면적은 14평입니다. 2018년도에 건축한 주택이고요. 경량철골 구조입니다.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집을 이렇게 자그마하게 지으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큰 창이 있어서 햇살이 잘 들어오고 바깥 경치를 볼 수 있습니다. 거실에는 남향으로 햇살이 잘 드는 큰 창이 있고요. 이 블라인드는 전동 블라인드입니다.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TV가 있고 좌식 식탁이 있습니다.
네, 이곳에 냉장고가 있고요. 안쪽에 작은 주방이 있습니다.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되어 있고요. 앞쪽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이 있고요. 방에는 장롱이 있네요. 역시 남쪽으로 창이 나 있고요. 화장실입니다. 이쪽에 변기가 있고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이렇게 지대가 아주 높은 산 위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고즈넉하고 조용하며 경치가 좋고 공기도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올라오는 길은 조금 불편하지만 산속 조용한 곳을 찾는 분에게 맞는 주택인 것 같습니다.